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오늘도 이곳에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드리고 찬양드릴 때 저희 진정으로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저희가 이곳에 이렇게 모여서 말씀 들을 때 오늘 듣는 말씀 가지고 또한 한 주간을 마지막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우리 먼저 첫 번째 나는 주의 친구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어찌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한 번 더. 주님 어찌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한 번 더. 주님 어찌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한 번 더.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아멘. 다음 새이모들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새이모들이
새 힘어들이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어들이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새이모들이
새 힘어들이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어들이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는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신으시네.
그는 나의
그는 나의 주 아버지, 내 영혼을 풀밭에 누이시고 새와 나무의 노래로 내 맘을 위로하여 주시네. 양들이 주인을 찾듯이, 양들이 주인 찾듯이 오직 한 분 목자인 내 주님을 내가 찾고 또 따르니 주 곁에 나를 매어 주소서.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내 피할 곳은 주뿐이네. 나 돌아갈 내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리. 그는 나의 주 아버지, 그는 나의 주 아버지, 내 영혼을 풀밭에 누이시고 새와 나무의 노래로 내 맘을 위로하여 주시네. 양들이 양들이 주인 찾듯이 오직 한 분 목자인 내 주님을 내가 찾고 또 따르니 주 곁에 나를 내어 주소서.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내 피할 곳은 주뿐이네. 나 돌아갈 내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리.
어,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참된 주인이 되고 목자가 되어 우리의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길 안에서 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이 날마다 일상 가운데 넘쳐 흐르기를 원합니다. 또한 가장 지치고 힘든 순간마다 예수님께 기도하며 그 위로를 얻을 뿐만 아니라 삶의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 자리로 설 수 있도록 날마다 이끌어 주시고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지난주에 죄에 대해서 나눴죠. 그죠? 우리가 죄를 생각할 때 보통 죄를 크기 혹은 양 이렇게 증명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사기 죽을 만한 죄인가요? 사기를 치면? 살인 죽을 만한 죄죠.
네.
강간 죽을 만한 죄죠.
네.
근데 사기 죽을 만한 죄가 안 느껴지죠. 근데 사기로도 사람이 죽기도 해요. 자살을 하잖아요. 들어본 얘기 많을 거예요. 그 직장 내의 괴롭힘, 그 죽을 만한 죄인가요? 근데 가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죽기도 해요. 그러면 죄란 크기와 상관없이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는 빌미, 시작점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죄를 뭐라고 생각한다고 했죠, 항상? 행동으로 어떤 결과를 나타낼 때 크기와 양, 이 두 가지로 판단을 한다고 했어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죄란 뭘 의미한다고 했죠? 하나님, 하나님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 지난주에 나눴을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 그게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은 거예요. 말씀 하나 어긴 게 무슨 큰 죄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 죄가 어떤 의미예요? 라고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을 때 딱 두 가지를 명령하셨어요. 아니, 두 가지를 주셨어요. 뭐냐? 동산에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가 있었어요. 애초에. 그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저 두 개의 나무만 건드리지 마. 대신 이 땅의 모든 건 다 너희, 너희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니까 동산 중앙에 선악과랑 생명나무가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아담과 하와는 부족한 게 있어요? 없어요? 처음부터 없어요. 선악과 나무를, 열매를 먹을 필요가 애초에 없었어요. 근데 왜 그들이 그걸 탐했어요? 뱀이 의도했죠. 뱀은 사탄이긴 하지만 뱀은 하나님의 천사 역할을 부여받았어요. 인간에게 어떤 자유의지를 통해 하나님을 선택하도록. 그걸 뒤흔드는 역할을 한 거죠. 그 흔드는 역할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정말 그래? 라고 질, 질문을 다시 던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그러셨어? 이 한마디가 아담과 하와를 흔들었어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그럼 세상을 뭐가, 뭘로 지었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세상을 어떻게 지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지었어요. 그죠? 말씀은 세상을 만들기도 하지만 또한 말씀은 우리를 살아가게 만드는 생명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애초에 성경은 처음부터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나오는 통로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 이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행동은 죄지만, 행동의 결과가 죄지만 더 큰 죄가 있어요. 그게 뭘까? 말씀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 산데 아무 지장 없어. 근데 이 두 가지만 하지 마. 한 가지, 이 한 가지만 하지 마. 다 먹되 뭐예요? 저 위에 있는 선악과 나무 열매만 먹지 마요. 하나, 근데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저거 우리가 지을, 지을, 죄를 지을 거 알면서 왜 지으셨죠? 라고 하나님께 반문할 수 있어요. 그 때문에 우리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동산나무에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 아, 아까 뭐랬죠? 아담과 하와는 부족함이 없었어요. 근데 동산의 중앙에 있다는 건 뭘 의미해요? 아담과 하와가 이 땅을 막 살아가요. 뭐 먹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사랑도 하고 또 동물도 기르고 이름도 짓고 경작도 하고 막 키워요. 너무 행복한 삶을 지속하고 있어요. 근데 그 지속할 때마다 뭘 봐요? 동산 중앙에? 뭘 봐요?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봐. 근데 그걸 볼 때 뭘 떠올려요? 말씀. 뭘 떠올려요? 말씀. 그 말씀을 떠올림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생명을 이어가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은 뭐로부터 이어진다? 말씀으로부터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셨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을 주, 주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애초에 그렇게 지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하나님의 관계를 버린 거예요. 그 하나님의 관계를 버렸다는 건 뭐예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아래에서 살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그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왜 하필 이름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일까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런 거예요. 얘도 선과 악을 주장하는 기준이 다를 거예요. 목사님이 선악을 주장하는 게 다를 거예요. 나는 이게 선해. 나는 목사님 이게 선해요. 그럼 둘이 분쟁이 일어나 싸움이 일어나겠죠. 그게 창세기 사 장에서 아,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이에요. 각자가 다 선해요. 그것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내가 옳아. 네가 틀렸지. 이러면 맨날 왜 싸워요? 때렸는데 네가 더 세게 때렸잖아. 내가 더 옳아요. 항상. 싸움의 원인은 항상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원인 때문에 싸워요. 그로부터 우리는 죄를 짓죠. 여기 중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관계 속에서 안 살아가는 것 때문에 짓는 죄가 되게 많아요.
이런 말씀의 관계 속에서 안 살아간다는 건 뭐예요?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죄를 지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라고 했죠. 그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부터 끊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씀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생명이 끊어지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의 미래를 모르는 사람 한 명도 없을걸요? 여러분의 미래 제가 예언합니다. 다 죽어요. 여기서 안 죽는 사람 있어요? 다 죽죠? 이게 우리의 미래예요. 근데 우리는 이 죽는 것, 성경에서 하나님이 의도하지 않는 이 결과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는 왜 죽어야 할까? 바로 말씀을 벗어난 대가예요. 더 이상 생명을 받아들이지 않는 대가가 된 거죠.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대가. 그걸 우리가 치르는 거죠. 우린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아담과 하와가 지었잖아요. 저희는 지은 적 없는데요? 아니요. 우리는 그걸 이어가고 있죠. 뭐예요? 더 이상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기 시작했죠. 여러분, 여기 중에 하나님 말씀에 두려움을 느끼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애착하며 지키고 사는 사람들 있어요? 그걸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해요. 교회를 다니는 거 말고, 기도하는 행위 말고, 말씀의 두려움, 말씀의 사모함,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 그걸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죄인 거예요. 제가 왜 이걸 자꾸 설명하냐면 바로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말로는 메시아, 헬라어 히브리어로 나눠진 거예요. 헬라어로는 그리스도, 그리고 히브리어는 메시아라고 이야기를 해요. 구원자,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분은 뭐다? 말씀이다. 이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우리 교회 다니는 분들 알죠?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도 의아할 거예요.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왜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이건 애초에 시작된 이야기예요. 창세기 삼 장, 삼 장의 팔 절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어떻게 돼요? 부끄러움을 깨닫게 돼요. 그걸 가리기 위해서 지난번에 뭘 줬다고 했죠? 가죽옷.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덮기 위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죽어야 하는 거예요. 죽어야만 죄가 덮여지는 거예요. 이것이 구약에서도 똑같이 이어져요. 그게 뭐예요? 제사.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반드시 어린 양을 대속해요. 대속한다라는 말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양에게 전가하여서 그 양을 죽음으로써 우리는 깨달아요. 죄는 곧 죽음을 상징한다. 하나님과 끊어진 삶은 곧 죽음이다. 날마다 죄를 지을 때마다 이 양을 매번 드려요. 예수는 바로 그 그림자예요. 하나님 앞에 지은 우리의 죄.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계에서 지은 죄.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면 돼요. 하나님과 오래 떨어져 살았어요. 하나님과 아무 관계없이 살았어요. 애초에 하나님도 몰라요. 혹은 하나님을 알았는데 그분과 멀어졌어요. 그럼 다시 그분과 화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미안해 이러면 끝나요? 대가를 치르고 뭔가를 지불해야죠. 어떤 관계든 그게 있어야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죽어야만 했던 이유, 바로 이 사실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기 위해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셔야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만 믿으면 누구도 자격과 조건 없이 우리를 구원을 얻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누구나 말씀의 관계 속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가 모르면, 예수가 없으면 그 말씀의 관계로 들어가기가 서먹하고 어색하고 불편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을 의도한 이유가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예수는 죽음으로써 우리에게 뭘 보여줬냐? 하나님은 사랑이다. 이걸 보여준 거예요. 그럼 오늘 말씀의 본문이 내가 나누려는 게 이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되게 유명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리라. 그럼 하나님이 이 표현을 썼어요. 이처럼. 뭘? 세상을. 그러니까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내어줌으로써 우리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걸 증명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잊을 수 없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생명의 관계를 들어갈 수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은 사랑이다를 깨달을 수 있죠. 예수가 우리를 위해 죽었다는 건 그분의 죽음은 아무 의미 없는 목적 없는 죽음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로 다시 영생, 그러니까 망가지지 않는 인생, 하나님께 영원히 특별한 존재로 지어진 그 존재, 그 다시 그걸로 돌아갈 수 있게 하시기 위해 죽어야만 했던 그 앞에 죽으신 거예요. 거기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그 Passion of Christ를 보면, 그 영화를 보면 되게 잔인하거든요. 예수님이 죽는 장면들을 쭉 나열해요. 그럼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해서 죽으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Passion of Christ 영화를 보면 맨 마지막에 예수님이 죽었을 때 하늘에서 눈물 한 방울, 그러니까 빗방울 한 방울이 딱 떨어지는 게 나와요. 일부러 나와요. 뭘 보여주려고 했던 걸까요? 영화에서. 바로 예수의 죽음은 하나님의 슬픔도 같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만 알면 돼요. 요즘 신천지가 굉장히 주변에 다니면서 우리를 현혹을 해요. 현혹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하나만 알면 돼요. 예수. 우리를 구원하는 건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다른 어떤 자격과 조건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어요. 오로지 우리에게 딱 하나만 바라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이만큼 사랑한다. 내 아들을 너희들에게 내어줄 만큼 이만큼 사랑한다. 나의 의도를 의심하지 말고 나에게 다 와라. 말씀이 너희를 생명을 살릴 것이고 그 말씀이 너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예수가 곧 세상을 만들면서 우리를 회복하신 분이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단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우리를 구원할 것. 세상 사람들은 종교를 많이 믿으면 좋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주식 투자가 아닙니다. 종교는 조, 주식 투자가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를 붙들을 때 진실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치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죠. 여러분과 사람의 관, 사랑의 관계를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종교는 바람피라는 거예요. 그죠? 기독교의 복음이 왜 이렇게 배타적이고 오직 유일의 신앙을 이야기하느냐? 바로 이것 때문인 거예요. 사랑의 관계, 진실한 관계, 살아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일 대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바람피지 않아요. 오직 한 분만을 믿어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첫 시작이에요. 오늘 우리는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도할 때 되게 쉬워요. 누구든지 이렇게만 기도하세요. 막 힘든 거 막 얘기하세요. 눈 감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것만 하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입으로 하지 않아도 돼요. 속으로 해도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믿음의 시작입니다. 힘든 문제 있습니까? 지친 문제 있어요? 하나님께서 작은 문제들부터 해결하시면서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믿을 분이, 믿을 만한 분인가를 보여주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믿음의 행동들을 하기 시작해야 돼요. 첫 번째, 말씀을 읽는 것. 두 번째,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시작하는 것. 그것은 곧 말씀을 읽고 행동하는 것. 그래서 경험하는 것. 이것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것 딱 하나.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오직 우리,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어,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우리의 생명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어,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지치고 힘들 때마다 누군지 내 이름으로 구하는 자의 모든 자에게 다 주시리라 하신 그 말씀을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진 한 번만 찍고 우리 마칠게요. 이쪽으로 찍을게요.